국어 3학년 원격 수업 2학기 2단원 14강 수업을 하도록 할게요. 여기 공부하는 저기 모습이 나오죠? 그쵸? 공부를 이렇게 어떤 목적을 가지고 열심히 하는 것도 되게 뭐 좋아. 나쁘진 않을 수 있어. 자기가 이게 맞는다면. 근데 이렇게 경쟁하려고 하다 보면 너무 스트레스 받잖아. 사실 이 공부한다는 건 즐거운 거야. 너희 어렸을 때 이렇게 단어를 배울 때, 그 다음 게임을 할 때, 선생님도 이거 되게 좋아하는 게임인데 되게 복잡해. 역사, 문화, 뭐 무역, 다양한 걸 공부해야 되거든. 나라, 뭐 그런데 즐겁게 어떤 경쟁이 아니니까 뭘 알아나가는 게 즐거운 일이란 말이야. 이 연구하는 것도 그렇고. 너희도 이렇게 즐겁게 공부했으면 좋겠어. 공부가 짝 부담되는 애들한테 너무 경쟁하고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하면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거든. 어쨌든 너희가 즐겁게 공부하길 바란다. 우리가 오늘 배워야 될 거는 너희 저번에 박지원에 대해서 배웠잖아. 박지원의 작품 호질에 대해서 오늘 배울까? 호랑이가 질타한다는 뜻이지, 그치? 저번 시간에 우리 했었어. 호랑이가 질타하고 있는 모습이지? 그럼 본문을 이제 천천히 보도록 하자. 자, 정나라 어떤 고을에 벼슬하기를 달갑게 여기지 않는 선비가 있었다. 정나라는 춘추시대의 그 춘추전국 시대가 어떤 나라야. 선생님이 좀 이따 설명해 줄게. 자, 이름은 북각선생이라 하였다. 벼슬하기를 좋아하지 않는데, 그러니까는 어떤 명예를 바라지 않는다는 거야. 그냥 공부만 한다는 소리지. 그러니까 훌륭한 사람이야. 나이 마흔에 자신의 손으로 교정한 책이 10,000권이래. 교정했다는 건 고쳐서 썼다는 거지. 고쳤다는 뜻이야. 고친 책이 10,000권이라는 건 10,000권의 이상의 책을 보고 나서 그게 어디가 틀렸는지 맞았는지를 이렇게 판단해서 고쳤다는 건 그만큼 이제 학식이 높아야 되겠지, 그치? 또 9가지 유교 경전의 부연 설명했대. 뭐 너희 잘 알고 있는 논어, 맹자, 뭐 중용, 대학 뭐 이런 책들, 시경, 서경, 주역 뭐 이런 책들을 읽고 나서 부연 설명한 게 15,000권이래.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책을 봤다는 거야. <clears throat> 그러니까 학식이 굉장히 뛰어난 그런 선생인 거야. 그러다 보니까 천자가 그 의리를 가상하게 여기고 제후가 그 명성을 사모했대. 사모했다는 건 그만큼 많은 이제 권력자들이 이 북각 선생을 굉장히 우러러 봤다는 소리야. 어쨌든 선생님이 천자랑 제후란 말 좀 이따 설명해 줄게. 명망과 학식이 높은 북각 선생의 모습이야. 그런데 사실은 이게 위선적인 모습이야. 뒤에 가서 위선적인 모습 나와. 여기서는 뭐 위선적인 모습이 나타나는 건 아니야. 어쨌든 북각 선생이 이렇게 명망과 학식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우러렀다 이런 뜻이야. 여기까지 인물 속에 나왔다. 등장인물 북각 선생, 호랑이가 혼내는 모습 나오지. 질타한다 해서 호질이야. 자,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보자. 선생님이 아까 저 천자, 정나라 이런 거 가르쳐준다 그랬지? 너희 중국 역사에서 하나라, 은나라, 주나라 이렇게 시작되잖아. 주나라가 망하면서 진나라, 춘추전국 시대 진나라 막 이렇게 된단 말이야. 진시황이 통일하지. 그 주나라가 여기에 황제가 있는 거야, 황제. 이 아까 천자라 그랬지. 천자가 여기에 사는 거야. 천자가 살고 이 각 지역을 제후들한테 나눠줬어. 제후들. 아까 천자와 제후란 말 나왔었지, 그치? 이 천자가 제후들한테 땅을 나눠줬어. 천자도 북학선생을 우러르고 나머지 제후들도 우러른다는 건 그만큼 북학선생이 굉장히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져 있고 훌륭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다는 소리야. 여기 정나라라고 여기 있지, 그치? 나중에 진나라가 춘추전국 시대 통일하고서 진시황이 나오지, 그치? 진시황이 통일하잖아. 어쨌든 여기 이게 천자가 여기 살고 제후들이야, 제후들. 뭐 선생님 보여주고 싶어서 보여줬어요. 자, 같은 읍에 아까는 북학선생이었지만 이번엔 동쪽에 일찍 과부가 된 미모의 여자가 있었다. 아름다운 여자가 있었대. 그 이름이 동리자래. 동리자. 두 번째 인물이야. 천자가, 역시 천자, 주나라의 천자가 그 절개를 가상하게 여겼대. 절개라는 건 굽히지 않는 그런 마음이야. 그래서 선비가 절개가 있다 이런 말도 쓰고 여자가 뭐 절개가 있다 이런 말도 써. 선비가 절개가 있다는 건 자기 뜻을 굽히지 않는다는 거고, 보통 여자가 절개가 있다 이 의미는 예전에는 자기 한 남자만을 바라보고 쉽게 마음을 꺾지 않는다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 제후가 그 현숙함, 뭐 너희 교과서에 나와 있지. 뭐 어질고 현명하고 그런 게 현숙한 거야. 그 현숙함을 사모하여 그가 사는 읍 둘레 면리를 동리자 과부가 사는 마을이라고 동리 과부지려라는 어떤 지명, 그 명을 내렸다는 거야. 봉하였다는 거야. 그래서 이 동리자의 그 현숙함을 어떻게 기리는 거지, 기리는 거. 동리자는 수절을 잘한다지만 수절한다는 거, 선생님 아까 말했듯이 수절한다는 게 남편이 일찍 죽었지만 그 남편에 대한 그 정을 잊지 못하고 계속 지켜나가는 게 수절하는 거야, 수절. 그러니까 솔직히 지금으로 치면은 말도 안 되고 별로 안 좋은 거야. 선생님, 어떻게 평생 여자가 혼자 사니, 젊어서. 동리자는 수절을 잘한다지만 사실은 자식 다섯이 각기 성이 달랐다. 자식이 5명이 성이 다르다는 건 죽은 남편과의 관계에서 수절하여 그 절개를 계속 지킨 게 아니라, 그 정절을 지킨 게 아니라 5명의 어떤 다른 남자들과의 사이에서 자식이 태어났다는 거지. 그러니까 자식이 5명이 다 성이 다른 거잖아. 그러니까 이 동리자가 사실은 이렇게 현숙하다 그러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약간 그 위선적인 그 모습들을, 겉과 다른 모습들이 나타나는 거야. 자, 아버지가 다 다르다는 뜻은 위선적인, 그 남자를 5명 이상 만났다는 소리지. 그러니까 위선적인 모습이야, 동리자의. 이 동리자의 위선적인 이야기는 여기서 나오지만 나머지 이제 대부분 북학선생에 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지, 대부분. 여기도 어쨌든 인물 소개야. 넘어갈게요.
이게 예전에 이렇게 절개를 지키거나 수절하거나 정절을 지키는 그런 여자들을 위해서 세워졌던 열녀문 같은 거야. 이거 실제 우리나라에 있는 거야. 근데 이건 여성의 희생을 엄청나게 강요하는 거지, 그치? 일찍 남자가 죽었는데 어떻게 평생 혼자 살아? 말도 안 되는 거야. 이게 우리나라에 실제 있는 열녀문 사진이에요. 다섯 아들이 서로 하는 말이 갑자기 이제 이렇게 북각선생과 동자 소개하고 나서 갑자기 이제 다섯 아들이 이야기가 나와. 냇물 북쪽에서는 닭 우는 소리가 나고 냇물 남쪽에서는 별이 반짝이는데 닭이 울고 별이 반짝이고 있대. 그러니까 새벽이겠지, 그치? 우리 집 방에서는 사람 소리가 나니 어쩌면 북각선생의 목소리를 저토록 닮았더냐. 우리 집에서 사람 소리가 나는데 북각선생 목소리를 닮았대. 하고는 형제들이 번갈아 방문 틈으로 방안을 훔쳐보았다. 자, 이거 새벽이 가까운다는 소리가 닭이 울고 별이 반짝반짝거리고 있다는 건 닭이 새벽에 우니까. 어쩌면 북각선생과 닮았더냐 했는데 사실은 북각선생이야. 그치? 북각선생인데 지금 아들들은 정확하게 모르는 거지. 어쨌든 깊은 밤에 동자의 방에 북각선생이 있는 거야. 넘어갈게요. 어머니 동리자가 북각선생에게 오랫동안 선생님의 덕을 사모해 왔더니 오늘 밤에는 선생님의 책 읽는 소리를 듣고 싶사옵니다. 책 읽는 소리를 듣고 싶사옵니다. 그런데 책 읽는 소리를 듣고 싶다는 건 겉으로 그렇게 표현하는 거고, 자기들 말하는 걸 좀 부드럽게 이렇게 비유적으로 표현한 거고, 뭐 어떤 우리가 생각하는 뭐 그런 일을 벌이겠다는 뜻이야. 그치? 어쨌든 그러니까 이 동자의 모습이 현숙하다라는 앞의 내용과는 전혀 다르지, 그치? 북각선생 또한 절개 있는 선비임에도 불구하고 명망이 있는 선비임에도 불구하고 과부가 사는 집에 와서 밤에 지금 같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북각선생이나 지금 동리자나 다 되게 위선적이라는 게 이런 데서 드러나는 거야. 현숙하다는 평판과 달리 북각선생을 유혹하는 동리자. 책 읽는 소리는 아까 얘기했듯이 유혹하는 거야. 유혹. 부도덕한 행동을 포장하는 거야. 부도덕한 행동을 넘어갈게요. 북각선생은 옷깃을 여미고 똑바로 앉아서 시를 짓기를 원앙새는 병풍에 있고, 병풍이라고 옛날에 마님들이 앉아있거나 선비들이 앉아있으면 그 뒤에 이렇게 접이식 세워놓는 게 있어. 그게 병풍이야. 원앙새는 병풍에 있다는 건 병풍에 그 원앙 그림이 그려져 있다는 거겠지. 반딧불은 반짝반짝 빛나네. 반딧불 여기 날아다니고 있지. 너희 반딧불 너희 못 봤지, 그치? 선생님 어렸을 때 반딧불 되게 많았었어. 그래서 어려서는 그게 좋은지도 몰랐지. 굉장히 공기 좋은 데서만 사는 거거든. 여기 막 날아다니면 귀찮아서 막 선생님 밤에 다니면서 이렇게 치고 그랬었는데. 반짝반짝 빛나네. 용가마, 큰 가마솥. 그 세발솥은 누가 저리 본떠 만들었나. 이 시는 다른 사람을 빌려서 자신의 흥을 나타내는 흥이라는 수법의 시죠 라고 하면서 북각선생이 시를 읽은 거야. 그치? 시를 낭송한 거야. 근데 이 부도덕한 행동을 포장하는 핑계라 그랬지, 그치? 자기들이 하는 행동을 좀 아름답게 꾸며내는 거야. 이게 원앙새, 원앙새. 원앙새는 남녀 간의 사랑, 부부 간의 사랑을 상징하는 거야.
이게 반딧불이지? 반딧불 반짝반짝. 어쨌든 아들들이 요걸 들었단 말이야. 아들들이 부도덕한 모습을 발견했어. 북각선생과 우리 엄마가 같이 있네. 이렇게 이제 알게 된 거야. 알게 됐는데 그걸 북각선생이라 믿지 않지. 아들들은 북각선생으로 변한 여우라고 생각해. 뒤에 가서 나오겠지만. 이게 그 가마솥이지. 너희 알지? 이거 반딧불 실제 사진 찍어 놓은 거야. 그 다음 이게 원앙새 수컷 암컷이지. 병풍, 원앙새에 그려지는 병풍 모습이고, 세발솥은 너희 경복궁 같은 데 가면 있어. 이게 이름은 드무야. 드무라 부르고 물이 들어있어서 이 목조 건물들 불났을 때 옛날 이물 퍼서 끄고 막 그랬대. 이 또 세발솥이 상징하는 게 황제 같은 거 상징한다. 황실 같은 거 상징해. 뭐 나중에 너희 다 배우겠지. 넘어갈게요. 그래서 북각선생과 독니자 두 인물에 대해 설명하시오 그랬어. 근데 겉으로는 덕망 있고 절개 있는 그런 인물들이지만 사실은 서로 부도덕한 행동을 하는 그런 위선적인 인물이라는 거 알 수 있겠지, 그치? 넘어갈게요. 다섯 아들이 서로 의논하기를 예법에 과부가 사는 대문에 함부로 들어가지 않는다고 했거늘 북각선생은 어진 선비이니 그런 짓을 하지 않을 거야. 우리 집에서 지금 엄마랑 북각선생 목소리가 들리는데 북각선생은 어진 선비라서 그런 짓을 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얘기했어. 그런 짓을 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야, 어진 선비는. 근데 사실은 북각선생이지. 그럼 북각선생은 어진 선비라는 거야, 선비가 아니라는 거야? 선비가 아니라는 거지, 그치? 여기서? 선비가 지켜야 할 예의가 있는데 그것을 북각선생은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어진 선비가 아님을 드러내는 거야. 여기 아들들이 그랬잖아. 북각선생은 어진 사람에서 그런 짓을 하지 않았을 거야 했는데 그런 짓을 했어. 그러니까 어진 선비가 아니란 소리야. 내 들으니 이골 고을 성문이 무너져서 여우가 거기에 산다더라. 여우가 산대. 여우 소리야 방금 이거. 그 고을 성문이 무너져서 여우가 산다더니 그 아마 여우가 변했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실제 여우는 이렇게 생겼죠. 그쵸? 넘어갈게요. 내가 알기로는 여우가 천년을 묵으면 능히 요술을 부려서 사람으로 모양을 둔갑한다던데 이게 북각선생으로 둔갑한 거야 하더니 서로 꾀를 내서 여우 있죠, 여우. 꾀를 내서 이제 잡아보려는 거야. 잡아보려는 거. 근데 사실은 북각선생이 여우가 북각선생으로 둔갑한 게 아니라 실제 북각선생이잖아. 그치? 근데 자식들은 어떤 거야 지금? 제대로 이 현실을 파악하지 못하는 거죠. 지금 본 현실을. 이 북각선생은 여우가 아니라 진짜 북각선생이지. 이거는 그러니까 아들들이 어떠하다? 어리석다라는 걸 말해주는 거야. 어리석다. 넘어갈게요. 여우죠. 내가 알기로는 여우의 갓을 얻으면 일확천금의 부자가 될 수가 있고 여우의 신발을 얻으면 대낮에도 능히 자신의 그림자를 감출 수 있대. 여우의 꼬리를 얻으면 잘 홀려서 남을 기쁘게 만들 수 있다 하니 어찌 저놈의 여우를 잡아서 죽여 나누어 갖지 않을 수 있겠느냐.
그래서 여우를 잡으려는 목적이야. 아들들이 여우를 잡으려는 목적. 약간 어리석죠, 그쵸? 여우를 잡을 때 이로움. 북각선생을 잡으려는 이유야. 이게 뭐 북각선생이 부도덕해서 잡으려는 게 아니라 어떤 이득을 위해서 잡으려는 거야. 자, 하고는 다섯 아들이 함께 포위하고 여우를 잡기 위해 들이닥쳤다. 여기까지가 얘들아. 처음이야, 처음. 이 글의 처음인데 처음에 누가 누구를 잡으려 한다? 다섯 아들이 누구를 잡으려 한다? 북각선생을 잡으려 하는 부분이지, 그치? 넘어간다. 선생님 좀 빠르니? 지금 글씨가 안 보이지? 아들들이 북각선생을 여우로 생각하고 잡으려 한다. 넘어갈게요. 반딧불이 사진에. 여기서부터 보자. 동리자의 다섯 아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 인물인지 생각해보자. 북각선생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그건 여우라고 생각하잖아. 그치? 어떤 인물이다. 어떤 인물? 어리석은 인물이다. 그쵸? 넘어갈게요. 자, 여기까지만 하고 선생님이 처음 부분만 하고 다음에 중간하고 다음에 끝 할게요. 선생님이 지금 13분 했네. 선생님이 저기 짧게 짧게 해줄게요. 너희 과제 활동도 해야 되니까. 뭐 과제 활동 두 개뿐이 안 나왔어. 선생님이 계속 과제 많이 최근에 올려줘서 조금만 올린 거야. 조금만 두 개만 올리고, 그리고 과제 해. 과제를 해야지 내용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지. 선생님 부담스럽게 과제 주는 것도 아니지? 어쨌든 오늘도 수고했고 여기서 오늘 수업을 끝내도록 할게요.